10제곱 했는데 3의 5제곱이 나왔고요. 그쵸? 지금 문제가 뭐야? 9제곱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얘는 보니까 8제곱인데 4제곱이 나왔어. 그러면 어떤 수랑 관련이 있는 숫자일까? 얘가. 그거를 먼저 생각해줘야 돼. 자, 6제곱을 한 애가 세제곱이 나왔어. 다시 얘기해보자. 어떤 애를 10제곱 해주면 얘가 나와? 그거를 생각을 해줘야 돼. 어떤 애 10제곱 하면 얘가 나올까? 어떤 애를 10제곱 했더니 3의 5제곱 나왔어. 루트 3. 그렇죠. 이걸 생각을 해주는 사람은 맞출 수 있고 아니면 못 맞추는 거예요.
왜 못 맞췄지?
아, 생각했어요? 그럼 계산이 틀렸나? 자, 그럼 x에다 한 번은 뭐 대입할까? 이거 좀 지울게요, 밑에. 자, x에 한 번은 뭐 대입할까요? 2 플러스 루트 3 한번 대입을 할게요. 그리고 x에 한 번은 2 빼기 루트 3을 대입할 거야. 이런 식으로. 자, x에다 2 플러스 루트 3을 대입하면, 자, 일단 좀 정리할 게 있는데 요거 직접 넣어서 계산을 해도 되죠? 됩니다. 어려운 문제 맞아. 자, 근데 이건 이렇게 이항을 해서 하면 어떨까? 이렇게. 자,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니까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는 3이죠. 맞죠? 그러면 x제곱 빼기 4x, 아, 옆으로 너무 많이 가면 안 되는데. 플러스 1은 0 아니야? 맞아. 자, 이게 1번식이라고 1번을 할 거고 이거 2번이라고 할게요. 그럼 얘는 똑같이 해봐, 이렇게. 그러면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는 똑같이 3이니까 같은 식 나오죠? 둘 다. 그쵸? 두 개의 x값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도 같은 식이 나와. 근데 굳이 이거 이렇게 하기 힘들면 안 해도 되고요. 그냥 대입을 해도 상관이 없다. 알겠어요? 이렇게. 자, 얘를 대입하든 얘를 대입하든 이 결과는 뭐가 됩니까? 0이 됩니다. 이런 얘기죠. 이해했어요? 됐죠? 자, 그럼 1번 식을 먼저 써볼게요. 자, 0은 자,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예요? A13의 5제곱 이렇게 되나? 맞아? 됐어요, 이렇게? 이해 안 되면 지금 질문해줘. 얘는 어떻게 될까?
A9. 그러면 얘는 3의 루트 3의 9제곱이지. 이렇게만 쓸까? 됐어? 자, 이것도 루트 3의 10제곱으로 써줄까? 보기 힘들면? 알았어요. 자, 루트 3의 10제곱. 자, 플러스 점점점. 얘는 뭐예요? 루트 3 곱하기 A1, 그죠? 얘는 A0 이렇게 된 거예요. 두 번째. 자, 그 얘는 얼마가 돼요, 이게? 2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얘는 양수고, 그죠? 얘는 음수 아니야, 이거? 이거 마이너스 이해됩니까? 아, 마이너스 이놈. 그지? 자, 얘도 마이너스 이놈 플러스 이거. 자, 이 둘이 뭐 하면 답이야? 뭐 하면 되겠어? 그걸 더하면 되겠지. 아, 둘이 더하면 되는구나. 아, 더하면 루트 3의 10제곱에 A 10이 두 번씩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얘네 둘은 소거되고요. 루트 3의 8제곱 A 8 점점점 A0 두 번. 자, 이해가 됐어요, 이렇게? 얘가 바로 누구랑 같아? 0하고 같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이해했어요, 이렇게? 아, 결과적으로 2로 나누어도 0이 되는 거지? 그쵸? 자, 이 문제 핵심은 이거야. 아까 유준이 얘기했던 거 이거. 요거. 이걸 대입할 줄 알아야 문제를 풀 수가 있다. 된 거죠? 이렇게.